어떻게 보면 남이, 그치? 근데 이제 뭐 행사나 이런 거 있을 때 집안 행사라던가 뭐 그런 거 있을 때마다 많이 모였거든.
음. 그러면 뭐 가끔 모여.
거기서 집도 가깝겠다. 많이 친했나 봐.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적이 절 공격해요.
위도 왼쪽 위.
위도 왼쪽에 있어?
어,
어, 존나 아파.
치료를 시작할게요.
어, 위도 잘랐어.
도와주세요.
우리 방벽이 없구나, 앞에. 아, 얘네 소리사 있구나.
어.
앞에 나가 있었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니랑 얘기한다고 우리 계속 술을 안 먹고.
적을 쫓아주세요.
아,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위도 왼쪽 1층에 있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위도 위치 안 모르겠어.
정면 차 뒤에. 이 새끼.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내 시종은
2차죠.
위도 미쳤.
고.
죽지 않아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위도 위에 올라왔다.
어디가 아프세요?
다시 밑으로 내려왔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적을 쫓아주세요.
위도 1층에 있나 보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위도 위에 있거든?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적이 절 공격해요.
저 뒤에 있는데? 1층에 있어, 밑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응.
아, 씨발 뭐야 이거. 나 족같네 아까부터. 가다 말아 자꾸.
마녀는 쉽게 죽지 않죠.
메르시가 날라가면 계속 날라가지. 갑자기 턱 하고 멈춰 그 자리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좆됐다.
아, 하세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계속 밀어붙여요.
저기 뒤에 있는 거 보이냐? 어. 트레이서.
그 트레이서 있어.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내려오면 해줄 수 있어. 거기 힐 안 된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나 못 올라간다.
내려왔어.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근데 파라도 뒤에 있어. 파라도 뒤에 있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적이 절 공격해요.
위에 파라.
아, 거점.
지원이 필요합니다.
야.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적을 뚫고 많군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X키 찾기 힘들었냐?
어?
멈추세요.
X키 찾기 힘들었냐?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정말 고마워요.
다음 파라. 아, 파라 죽었나? 파라 안 죽었는데?
지원이 필요합니다.
인세 조심. 인세 죽고.
본때를 보여주세요.
끝. 오케이.
내가 뒤에서 틀에 못 오게 계속 존나 잡았던 게 어떻게 보면 좀 그랬다. 한 것 같아.
힐러들 보기 전에 널 보고 가니까
근데 씨발 파라랑 같이 왔다.
대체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
듀오라고 씨발 파라도 같이 뒤로 넘어오네.
너 X키 누르기 바로 직전에 내가 힐 들어갔는데. 너를 보고 있었어. 이렇게 보고 있었다기보다는 네 힐을 봤거든 내가. 근데 너를 힐을 못 주고 있었던 게 오리사가 피가 두 칸밖에 안 남았었어. 그 상태에서 이거 그 방어력 겁나 올라가는 거 있잖아. 그거 하고 있어가지고 걔를 한 5칸까지는 채우고 네 힐 주려고 그랬거든.
근데 씨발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디바랑 트레이서랑 어? 누구냐 걔 솜브라랑 셋이서 어떻게 나만 때리냐?
라인하르트님의 무용담을 안녕하십니까?
그 상황에서 애들이 그 세 명이 날 때리잖아.
어.
날 때리니까 아나도 나한테 힐 집중해주더라.
어떻게 보면 그 시너지가 있었어. 그래서 살았구나.
그래서 버틴 거야. 니 힐로는 못 버텨.
야, 네가 무빙이 좀 있었어. 근데 아나가 너 힐 줬다고?
근데 아나가 힐 줬,
나 뭐 녹화하고 있었으니까 나중에 좀 보면 되겠다. 내 영상 봤냐?
아나가 어 있어.
내가 올린 거? 어.
그 아나가 힐 줄 때 소리 나는 거 있잖아. 피죽피죽 맞는 소리 있잖아.
절 위해 하늘을 비워주세요.
어.
어, 그 소리 계속 들려.
소리가 또 들려?
어,
어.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버틴 거 같아.
근데 얘 왜 파라 하냐?
5, 4, 2, 1.
나 파르시 안 하는데.
어디가
가면 죽는다, 가면 죽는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메이도 있네. 메이 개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메이 짤.
오케이, 왜? 나 이거 뭐야?
어, 다 부셔졌어.
어.
제가 왔어요.
맥크리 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다 잘랐다.
파라 정면 위에.
하나 보자.
어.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오기 전에 끝나.
경기 종료.
아나가 힐 잘 준다.
응, 아나가 잘 줬다니까.
내가 문어발을 안 한 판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
어, 응?
내가 문어발 힐을 안 한 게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
응. 근데 그것도 있고 딜을 넣을 애들이 없어. 일단 메이 자르고 들어갔잖아 내가 맥크리랑.
맥클이 나중에 죽여가지고 파라가 설치할 수 있었어.
최고의 플레이.
아니?
느껴본 적 있어?
야, 그 토르비욘 피해서 글로 가면 어떡해 얘들아. 포탑이 저기 있는데. <laughs>
개웃겨.
포탑이 2층에 있는데 토르비욘 피해서 다 포탑한테 가고 있어.
<laughs> 고기 몰아가는 건 쩌네. 근데 너야 방장.